드리려고 가져갔는데 하나도 못 드렸네. 이거는 그냥 편집만 했어요. 소리도 안, 안, 안 넣고. 디바. 에이에스엠알님 반가워요. 디바 빌린 김에 영상도 찍고 이벤트도 가고 뽕을 뽑았다 진짜. 네, 소리 없습니다. 근데 어때요? 저 디바 근데 괜찮게 어울리는 것 같지 않나? 나는 되게 동그래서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. 축하드립니다. 귀엽다. 왜요, 왜? 저 왜요? 이거랑 똑같은 가발인데. <laughs> 뒷배경이 바꿨음. 토요일에? 아, 그래요? 섹시까지는 아니었는데? <laughs> 섹시까지는 아니었는데? 왜 수정이 안 돼. 근데 이번에 좀 신기술을 도입해봤어. Before after. 항의 문의를 했어요, 또? <laughs> 아, 캔디 두 개 감사해요. 아, 나 한 번에 줘요, 한 번에. <laughs> 아닙니다, 여러분. 받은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. 저 쌍꺼풀 테이프 붙이는 거 안 봐요, 빨리. 리액션. 캔디를 주시다니. <laughs> 정말 감동입니다. 사모님 캔디 하나 감사해요. 저, 아무튼 여러분, 캔디는 정말 제가 잘 사용하겠습니다. 아, 쌍태 붙였니잖아, 인중에. 나 인중에 쌍태 같은 거 안 붙인다고요. 천이 오빠님 반가워요. 아니에요, 여러분. 추천 감사해요. 이거는 제가 유튜브에 올릴 영상입니다. 편집 중인 영상. 근데 카메라가 진짜 계속 핀이 나가가지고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안녕하세요. 어, 저분 처음 보는 것 같아. 아닌가? 이번에 공연 오셨나봐요. 아, 정말요? 공연 때 오셨구나. 저는 사실 한 건 없습니다. <laughs> 맞습니다. 아, 오셨었구나. 나, 나 거기서 별로, 나, 나 마지막에, 마지막에 자기 홍보하고 다닐라 그랬는데. 아니요, 원래 제가 인사를 드리라 그랬어요. 근데 마지막에 사건이 좀 있어서. 너무너무 슬프게도. 음, 음, 음. 다음 이벤트 때 만나면 되죠. <laughs> 항상 가끔 응원하러 올게요. 감사합니다.
맞아요. 제이님이 그 디제잉 하신 분일걸요? 다음 기회에 뭔가 이벤트가 있을 거 아닐까? 헤헤. 현이 오빠님 반가워요. 종종 뵈었으면. 헐, 캔디 백 개 감사해요. 어, 실버 등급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. 저 이렇게 또 이렇게 캔디가 늘어났다. 크. 천여바님도 백 점이 되시는 한 주가 되시길 기원합니다. 즐거운 월요일 되세요. 히히. 아싸리 아싸리. 나 아까 뭔가 대단한 걸 봤었는데. 아, 사진 안 주, 안 주냐고요? 왜? 사진 드리려고 가져갔는데 그걸 대기실에다가 놓고 와서 뭔가 가지러 가기도 애매하고 드리기도 애매하고 한 번씩 다 받았던 사진이거든. 그리고 <laughs> 다음 이벤트 때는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그, 그것을 압니다. 왜냐하면은 아바타에서 그 했었잖아요. 저번에 화이트데이 때 <laughs> 퀴즈 맞춘 사람들한테 준 것 같은데. 이렇게 해서 끝! 유튜브 영상 끝. 디바 이뻤죠?